아, 자.
오랜만에 또 뽑기를 하러 왔습니다. 이번에는 허쉬 초콜릿 개 많이 있는 걸 이거 한번 뽑아보려고 합니다. 여기 오천 원 예상하고 한번 들고 왔는데, 요게 밑에 있는 요 추가 이제 떨어지면은 요 허쉬 초콜릿 요 많은 것들 다 튀어나오게 됩니다.
얼마에? 오천 원. 예. 음, 요렇게 되네요. 땡겨갖고, 어?
예, 그렇죠.
알겠습니다. 예, 한번 해보시죠.
어, 음, 요게 또 스팟을 기다려야 됩니다. 무조건 많은 곳을 집는 게 아니라 그 적었던 곳에 들어가서 많은 곳에서 나와야지.
아, 아,
요렇게 스팟을 노리고
오, 아하.
또 여기서 한번 놔주고, 아, 오백 원.
어, 오백 원.
어, 여러분은 급하시겠지만 전 서두르지 않고 침착하게 하겠습니다. <laughs>
이번 영상 이거 사운드가 영, 예, 조질 것 같네요. 예.
왜 그러십니까?
영 엘로일 것 같은데.
아이, 아이, 아이,
아, 아, 아,
망했습니까? 여기 또 스팟이 오고 있습니다. 조금만 기다리면. 여기 느낌이 좋습니다. 여기 대박, 대박이 오고 있습니다. 여기를 노리고
오,
한번 싹 들어가서 잘만 보면은
어, 아,
뭐가 아쉽습니까?
아, 아까운데? 아, 어? 아, 잘 우에미노, 어? 아, 잠깐만, 엄한 놈이 떨어지고 앉았는데.
사탕이 열심히 나오고 있습니다.
오,
요것도 스팟 아니겠습니까? 팔아, 팔아. 됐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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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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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되나?
언제 올려야겠나? 오!
오! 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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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 뭐 우연호, 어?
아이, 남았는데. 아이, 왜, 왜, 왜.
얼, 얼마치, 얼마치, 어? 얼마치 됐노, 이거?
지금 천 원, 이천 원, 삼천 원, 이천 원에 뽑았습니다.
얼마? 오, 이천 원.
이천 원에. 이천 원에.
와, 이천 원은 허쉬.
와, 대박 아닙니까? 대박 아닙니까?
대박이네. 아, 상품 좀 보여주소. 에?
아,
상품, 와, 씨. 이야, 이거 이천 원, 이천 원, 어? 이걸 이천 원.
아, 미친 거 아닙니까, 이거.
대박이네. 역시 이거 인생은 타이밍 아니, 아니겠습니까? 어? 인생은 타이밍이야, 어?
아, 대박입니다. 아,
이야, 씨. 남이 간 다 치고 간 거야.
기분 좋네요.
숟가락 얹어갖고, 어?
아유, 기분 좋네요, 진짜.
자, 그럼 뭐 다음에도 대박이 있길 바라면서 그럼 이번에는 구독 한번 눌러주시고, 예, 따봉.
요만 아닙니까? 네, 구독 한번 눌러주이소. 추천도 한번 눌러주시고.